해당 영상은 앱 사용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제품 사용 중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 문의 부탁드립니다. 베스트핏 홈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에서 체중을 터치하여 스마트 기기 없이 수기 입력이 가능합니다. 또한 체중뿐만 아니라 혈당, 혈압도 직접 기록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 하단의 시계 아이콘을 탭해주세요. 목록에서 알림 탭을 선택해주세요. 받고 싶은 알림을 선택해주세요. 설정 화면으로 돌아가 통화 알림이를 선택해주세요. 통화 알림이를 선택하시면 통화 연결이 가능합니다. 설정 화면으로 돌아가 설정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달리기와 걷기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운동량을 측정합니다. 손목을 들어 올리면 화면이 자동으로 켜집니다. 스마트폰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실시간 날씨를 보여줍니다. 기능 선택이 끝났으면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